안녕하세요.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매일매일 10% 수익을 내드리는 김건영입니다. 오늘 영상에서 다뤄볼 종목은 금일 일봉 마감 9시 이후에 큰 상승을 보여주고 있는 톤 토카막 네트워크인데요. 토카막 네트워크는 이더리움 블록체인과 동일한 스펙의 sidechain입니다. 튜링 완전성을 가진 블록체인이고요. 이 블록체인 확장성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플라즈마 체인이나 rollup 등의 다양한 레이어 2 솔루션을 제공합니다. 이 확장성 문제, 상하이 업그레이드의 주요 키워드라고 제가 말씀드렸죠. 그리고 2023년 트렌드 중에 rollup, 옵티미즘 rollup이랑 ZK 롤업이라는 이런 두 가지 키워드가 있는데, 옵티미즘은 기존에 사용되고 있는 기술이고 ZK 롤업은 비탈릭이 이렇게 좋은 기술력이다 라고 칭찬할 만큼 2023년에 토큰화 된다면 굉장한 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키워드라고 이전에 미리 설명드린 바가 있습니다. 그럼 요즘 이렇게 9시 지나서 급등하는 코인들, 그 코인들의 특징이 무엇이 있는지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본격적인 이야기에 앞서 여러분들께 바닥부터 400% 상승한 앱토스, 제가 설 연휴 기점으로 1월 20일부터 29일까지 400% 중 200% 정도의 수익을 무료 정보 공유방 분들께 잘라서 계속 수익 낼 수 있게끔 해드렸는데요. 이 비법 여러분들께 공개하도록 하겠습니다. 중요한 코인 투자 팁, 지금 같은 이러한 회복세 양상을 띠고 있는 상승장에 정말 좋은 팁입니다. 꼭 참고하셔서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이때가 1월 9일에서 18일 국내 레이어 1 코인들 컨퍼런스 일정이 있었던 시기인데요. 전 여기에 초청을 받았고 제가 직접 참석했습니다. 그리고 애프터 파티까지 가면서 속히 말하는 국내 코인 업계 관계자들을 만났고 많은 대화를 나눴는데요. 제가 왜 이런 곳까지 찾아가면서 발품을 파느냐, 바로 비공식 업계 정보이기 때문입니다. 아시겠지만 결국 이 사람들도 다 투자자들입니다. 속히 말하는 내부자라고 말할 수 있겠습니다. 기업 안에 관계되어 있는 사람일수록 내부 회의 때 나오는 이야기 맥락만 알아도 종목의 트렌드를 예측해 볼 수 있고 상승할 수 있는 종목의 이름명을 먼저 접할 수 있습니다. 제가 이런 것들 때문에 이런 컨퍼런스들 다 직접 참석하는 건데요. 제가 여기서 뭘 들었냐면은 가서 인사드린 이 신한금융그룹 블록체인부 신설된 부서인데요. 여기에 한 프로젝트를 담당하고 계신 분한테 STO 관련 정보를 미리 듣고 제가 STO 관련 영상을 준비해드렸습니다. 그리고 여기 관계자들이랑 해커톤 일정, 여기 공유해드린 이 해커톤 일정, 그리고 서울 다음 일정인 대만 일정을 제가 전달받았는데요. 그래서 1월 23일에 이미 수익이 60% 이상 나고 있는 시점임에도 모두들 이젠 익절해도 만족스럽다라고 하실 때도 아직 큰 슈팅이 한 번 더 남았으니 기다려보시는 게 훨씬 더 좋다라고 말씀드렸습니다. 그 이후에 하루 만에 다시 60% 상승이 나와서 모두들 평균 120%, 150% 익절을 하셨고요. 그 상승이 나오면서 100% 넘어서 이렇게 대화하시면서 좋아하시는 모습입니다. 지금 보시면 캐리 프로토콜 70%씩 현물 인증도 해준 모습이 있는데요. 여기서 이제 제가 여러분들께 비법 한 가지 공개를 해드리겠습니다. 이 방법은 정말 시간 내서 1시간만 투자해도 최소 5%에서 10% 상승해줄 최근 급등 종목 찾아내는 트렌드의 맞는 효과적인 방법인데요. 꼭 참고하셔서 수익 내는데 도움되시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이 거래소별 거래량을 체크하는 공시 사이트가 존재를 하는데 여기서 내용을 확인해 보시면 지금 업비트 점유율이 99.88%입니다. 전 세계 모든 거래소가 나오는 공시 사이트인데 업비트가 99%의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. 이건 즉 한국 시장에 자본이 많이 들어가 있고 관심이 많기 때문에 해외 소식을 따라가지 않는 종목이다. 국내가 직접 움직이고 있는 종목이다 라는 걸로 해석이 되겠고요. 이 한국 내에서 움직이는 종목에 대한 정보는 누가 빨리 알 수 있죠? 바로 업계 관계자분들이랑 제가 알 수 있습니다. 즉 제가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공유해드리는 이 거래량 공시 사이트, 그리고 해커톤, 그리고 캐리 프로토콜, 메디블록 이런 좋은 호재들과 양질의 업계 정보 요약본 등을 읽어보시면서 관련 종목 중 거래량이 갑자기 늘어나는 종목들이 있다? 그럼 최근에 100% 상승했습니다. 상승률 100%의 상승이 아니라요. 해당 종목들이 10%에서 50%씩, 그리고 캐리 같은 경우는 80% 이렇게 상승할 확률이 다 100%였습니다. 이런 정보들 다 받아보시려면은 제가 운영하고 있는 무료 정보 공유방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보내주시면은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. 이렇게 문자를 보내주신 분들만 초대를 해드리는 이유는 제가 링크를 오픈된 곳에 열어놨더니 너무 많은 사기꾼들 그리고 광고쟁이들 이런 사람들이 방을 깔끔하게 운영하는 데 있어서 많은 지장을 줘가지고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초대 링크와 비밀번호를 보내드리고 있습니다. 이렇게 거래량을 볼 수 있는 공시 사이트 직접 다 확인하실 수 있게 가이드 해드리고 있으니까요. 오늘 급등을 보여준 톤 거래량입니다. 톤도 업비트의 점유율이 99.9% 최근에 이렇게 상승하는 모든 종목이 이런 맥락을 갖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렇게 거래량 직접 찾아보시는 거 1시간만 투자하시면은 세네 종목은 충분히 발굴하실 수 있으니까요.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보내셔가지고 직접 찾아서 어떤 종목이 급등하는지 미리 선점하실 수 있게끔 제가 도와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렇게 시가총액이 조금 낮은 종목뿐만 아니라 앱토스 또한 업비트가 30%로 전 세계에서 1등의 점유율을 갖고 있습니다. 이런 종목일수록 우리가 수익을 내기 쉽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. 지금 보고 계신 이 거래량 확인하실 수 있는 사이트 포함해서 다양한 양질의 정보, 그리고 앱토스나 캐리 프로토콜 같은 급등 슈팅 나오는 종목의 매수 매도 타점 함께 공유 받으실 수 있는 제 무료 정보 공유방, 여러분도 다른 분들처럼 무료로 입장하셔서 모든 정보 받아보실 수 있으니까요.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숫자 1 혹은 급등 이렇게 간단하게 문자 보내주시면은 제가 영상 보시고 문자 보내신 걸로 인지하고 링크와 비밀번호 바로 보내드리겠습니다. 그리고 이와 같은 거래량 검색뿐만 아니라 2월에만 있는 상승, 즉 호재로만 작용할 수 있는 모든 코인의 호재입니다. 자세한 일정들은, 디테일한 일정들은 제가 다 무료 정보 공유방에 공유를 해드리는데요. 아무리 이렇게 호재가 있다고 해도 정확한 일정과 매수 매도 타점에 진입하지 않으면 손실을 볼 수 있습니다. 이렇게 많은 호재는 제가 오픈해서 공유해드릴 수 있지만 디테일한 일정과 매수 매도 타점은 그때그때 실시간으로 추적해야 되기 때문에 영상에서 바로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 있습니다. 이 부분은 양해 부탁드리고요. 무엇인가의 종목을 매수하실 때 자세한 일정 그리고 타점, 포지션에 대한 계획이 완벽할수록 수익률이 비례해서 커진다는 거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이 해당 정보들 자세한 일정 받아보시려면 당연히 화면에 보이는 연락처로 문자 한 통 보내보셔야겠죠? 저 종목들 뿐만 아니라 앱토스탯처럼 중장기 2주에서 3주 혹은 2달에서 3달 여러가지 크기별로 큰 프로젝트들을 준비 중인데요. AI 관련 테마주와 여기에 빌 게이츠 그리고 일론 머스크 그리고 저스틴 선까지 연루가 되어 있는 AI 테마입니다. 이 AI 테마, 제가 모든 AI 테마를 갖고 있는 모든 코인들 제가 이렇게 실시간으로 한 차트에 담아가지고 움직임을 다 추적하고 있는데요. 그리고 AI에 관련된 코인들이 무엇이 있는지, 직접적인 AI 코인들은 어떤 VC들이 이렇게 발행해서 프로젝트를 진행하는지 제가 무료 정보 공유방에만 공유를 해드리고 있습니다. 이 정보들도 받아보시려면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문자 보내서 AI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무료 정보방 링크 받고 비밀번호 받으셔서 입장하신 다음에 AI 코인 정보 주세요 라고 말씀해 주시면은 제가 공유해 드리겠습니다. 무료라고 무시하기엔 수익이 정말 많이 나는 이 무료 정보 공유방, 더 이상 관망하면서 아쉬워하시는 투자 말고 진짜 수익 내면서 돈이 늘어나는 즐거움 얻어보시길 바라겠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는 더 많은 정보와 분석법으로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